그냥 더 손쉽고 더 간편하고 더 건강하게 그냥 구워 드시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.
그렇죠?
저희가요 이미 그 초벌 튀김 과정을 거쳤어요.
아, 벌써 한번 튀겼구나.
그럼요. 이미 저희가 그 가장 어려운 과정을 다 초벌 튀김 과정을 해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은요, 받아보시죠.
네.
그러면은 그냥 편하게, 진짜 간편하게 집에서 뭐 에어프라이어나 오븐 등에 이렇게 구워 드시기만 하면 돼요.
어. 아, 진짜 간편하다.
네. 어려운 건 저희가 그냥 다 했어요.
음. 기름 앞에서 언제 튀기고 있겠습니까?
그러니까요. 아, 그러니까요.
맛있게 잘 튀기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. 왜냐면 겉에가 타거나 안에가 안 익거나 이렇게 하는 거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.
음, 맞아요. 음.
저희가 돈가스와 생선가스 세트 준비했습니다. 오늘 저희가 특별히 다섯 팩씩 챙겨드리는데요. 열 팩 가져가시는 가격 보셨어요? 저희 오늘 백육십구 불 구십구 전에 챙겨드리는 거 백구십삼 불 팔십 전 상당이었던 가격을 백육십구 불 구십구 전에 무료 배송으로 one day 안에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